If I told you this was only gonna hurt, if I warned you that the fire's gonna burn, would you walk in?
아, 오늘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제가 선물 조금 가지고 왔어요.
네.
작은 선물.
아, 너무 좋아요.
예, 이거 Made in Korea인데 이거 예, 이거 小中环라고 小中环<laughs> 예, 서클 렌즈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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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谢谢.
여러 가지 그 컬러가 있어요.
네.
예, 예.
오.
그래서 잘 한번 쓰도록. 네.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을요.
네, 렌즈 되게 애용하거든요.
아, 예.
맞아요.
那么大家想对我们的中国的观众们说一句什么样的话呢？说句什么样的祝福呢？그 중국 시청자들한테 어떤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요?
저희 네온펀치 이제 곧 데뷔하고 많이 알릴 테니까 저희 네온펀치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이니!